사람들은 흔히 정면으로 맞서 싸워서 이기는 것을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대 병법가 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다. 이 말은 단순히 전쟁터에서만 통하는 지혜가 아닙니다. 오늘날 기업가의 시장 경쟁, 회사원의 조직 생활, 개인의 자기개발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정면 충돌로 얻은 승리는 잠깐의 쾌감은 줄지 몰라도 상처와 앙금을 남기고 설득과 협력으로 얻은 승리는 오래도록 지속됩니다. 오늘은 실제 역사와 현대사회의 굵직한 사건들을 통해 손자의 가르침, 모공의 지혜를 살펴보겠습니다. 손자의 원전. 손자는 손자병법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상병벌모, 기차벌교, 기차벌병, 기하공성. 즉, 최고의 전략은 상대의 계책을 꺾는 것이고 그 다음은 동맹을 끊는 것이며 그 다음은 군대를 치는 것이며 가장 하책은 성을 공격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깊은 뜻 해설. 상병벌모. 가장 뛰어난 전략은 상대의 계책을 꺾는 것입니다. 즉, 정면 충돌이 아니라 상대의 생각과 계획 자체를 흔들어 싸울 필요를 없애는 것이지요. 기업에서는 경쟁사의 전략을 꿰뚫고 시장의 판을 바꾸는 것이고 회사원은 논리와 설득으로 상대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며 개인은 나쁜 습관과 잘못된 신념을 꺾는 것과 같습니다. 기차벌교. 그 다음으로 좋은 방법은 동맹을 끊는 것입니다. 이는 불필요한 연결고리, 즉 잘못된 관계나 소문, 연대를 차단하는 힘입니다. 기업은 유통망이나 불리한 제휴를 정리해 리스크를 줄이고 회사원은 불필요한 줄서기나 뒷담화의 고리를 끊어내야 하며 개인은 자신을 방해하는 인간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차벌병. 그 다음은 군대를 치는 것입니다. 이는 정면 대결, 물리적 충돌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손자는 이것을 차선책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싸움은 곧 비용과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기업에서의 가격 전쟁, 회사원 간의 감정 충돌, 개인의 무리한 자기 몰아붙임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기하공성. 가장 하책은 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성을 공격한다는 것은 상대를 끝까지 몰아붙여 돌이킬 수 없는 파괴를 의미합니다. 기업은 시장 자체를 붕괴시키고 회사원은 조직의 신뢰를 잃고 개인은 자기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손자는 이것을 최악의 방법이라 경계했습니다. 실패 사례 베트남 전쟁. 미국은 군사적으로 압도적이었지만 베트남 전쟁에서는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정면 충돌을 택한 결과 수많은 희생과 사회적 상처만 남겼고 세계 여론의 신뢰도 잃었습니다.
이것은 손자가 말한 공성, 즉 가장 하책의 선택이었습니다. 기업가 적용. 경쟁사를 무너뜨리려 무리하게 가격 전쟁에 뛰어들면 결국 시장 전체가 무너집니다. 회사원 적용. 직장 내 갈등에서 목소리를 키워 이긴 것 같아도 관계와 신뢰는 오래 상처로 남습니다. 자기계발 적용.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몰아붙여 무너지는 방식은 결국 번아웃으로 이어집니다. 성공 사례, 쿠바미사일위기. 1962년 미국과 소련은 핵전쟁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케네디 대통령은 군사 공격 대신 해상 봉쇄와 비밀 협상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위기는 평화롭게 해소되었고 전 세계는 핵 참화를 피했습니다. 이것은 상병벌모의 실제 사례였습니다. 상대의 계책을 꺾고 전쟁 자체를 피한 전략이었습니다. 성공 사례, 베를린 장벽 붕괴. 1989년 동독 시민들의 평화적 시위와 국제적 압력 속에서 베를린 장벽은 무너졌습니다. 총 한 발 쏘지 않고 자유를 얻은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은 기차벌교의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동맹과 억압 구조의 끈을 끊어내며 평화의 길을 연 것입니다. 성공 사례, 브렉시트 협상. 영국의 EU 탈퇴는 충돌을 불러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수년간의 협상을 통해 절충점을 찾아 큰 혼란 없이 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것은 기차벌병의 사례에 해당합니다. 충돌을 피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협상으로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성공 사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리먼 브라더스 파산 이후 세계 경제는 붕괴 직전이었습니다. 각국이 보호무역으로 대응했다면 대공황이 재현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G20 정상들은 공조를 선택했고 국제협력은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이는 상병벌모와 기차벌교가 합쳐진 사례입니다. 계책을 꺾고 잘못된 동맹을 끊어내며 새로운 협력 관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성공 사례 OPEC 플러스 원유 감산 합의. 팬데믹으로 석유 가격이 폭락했을 때 산유국들은 끝없는 가격 전쟁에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 러시아, 미국은 감산 합의로 시장을 안정시켰습니다. 이는 기차벌교의 사례입니다. 잘못된 경쟁 구도를 끊어내고 새로운 협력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성공 사례, 미중 반도체 공급망 전략. 미중 무역 전쟁은 단순한 관세 부과가 아니라 기술 패권 경쟁이었습니다. 미국은 동맹국들과 함께 반도체 공급망을 재편하며 정면 충돌 대신 전략으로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상병벌모의 또 다른 예입니다. 상대의 계책을 꺾고 새로운 판을 짜버린 것입니다. 성공 사례, 파리기후협정. 각국은 기후 위기 앞에서 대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기 이익을 내려놓고 장기 생존을 위해 협력을 택했습니다. 이는 기차벌교에 가까운 사례입니다. 잘못된 이해관계를 끊어내고 더 큰 협력의 틀을 만든 것이지요. 성공 사례 미중 무역 협상 1단계 합의. 전면 무역 전쟁은 모두를 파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양국은 1단계 합의를 통해 부분적 절충을 선택했습니다. 완벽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싸우지 않고 모두가 살아남는 길이었습니다. 이는 기차벌병의 사례입니다. 충돌은 있었지만 절충을 통해 최악의 상황은 막아냈습니다. 정약용의 교훈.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체면은 상대를 꺾는 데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살려주는 데서 빛난다. 상대를 살려줄 때 오히려 내 품격이 높아지고 신뢰가 쌓입니다. 혹시 지금 직장이나 삶에서 풀리지 않는 갈등이 있으신가요? 그 문제를 정면으로 깨뜨리려 하기보다 설득, 협력, 전략이라는 다른 길을 찾아보십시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9가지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정면 충돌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보여주었고, 쿠바 미사일 위기는 협상과 설득이 전쟁보다 강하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베를린 장벽은 자유와 변화가 억압을 무너뜨리는 힘임을 증명했고, 브렉시트 협상은 절충이 충돌보다 지혜로운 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는 국제공조가 대공황을 막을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OPEC 플러스 합의는 위기 상황일수록 협력이 시장을 살린다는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미중 반도체 전략은 21세기의 전쟁이 총칼이 아닌 기술과 공급망에서 벌어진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파리 기후협정은 단기 이익보다 장기 생존을 택하는 협력의 용기를 보여주었고, 미중 무역협상 합의는 완벽한 승리보다 절충이 더 오래간다는 지혜를 남겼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싸우지 않고 얻은 평화와 협력이야말로 가장 오래 남는 승리다. 기업가에게는 시장에서의 협력과 전략이, 회사원에게는 설득과 신뢰가, 자기 개발을 하는 개인에게는 내면의 전쟁을 줄이고 삶의 방향을 설계하는 지혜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이 됩니다.